안녕하십니까. 유월 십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 역시 뭐 이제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. 이제 아침 미국 시장에서 아침장에서는 그 채권 십 년물짜리 이제 입찰이 있었는데, 이제 그때 십 년물 채권의 이제 인기가 좀 잘 올라와 가지고 어, 채권의 인기가 높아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채권의 어, 수요가 증가했다. 수요가 증가하면은 가격이 올라가고, 가격이 올라가면 금리가 내려갑니다. 이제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서 십 년물 금리가 이제 하락을 했죠. 이제 그러면서 미국의 나스닥이 상승으로 출발을 했어요. 근데 역시나 요즘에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는 이 소비자 물가지수와 이십이 통화정책회의 이런 것을 앞두고 삼 대 지수가 모두 이제 하락으로 전환을 좀 했어요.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물가지수다라고 저는 판단을 좀 하는데요. 이 물가지수에 대한 경계 심리가 대체 사람들이 얼마만큼 생각을 하느냐. 아, 일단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죠. 일단은 근데 이 물가에 대해서 너무 높게 나오면은 안 된다. 너무 높게 나올까봐 걱정이다. 높게 나오면 테이퍼링 빨라지지 않느냐. 이제 이런 이슈인데, 어, 물가가 높아지면 금리가 높아지게 됩니다. 근데 어제 십 년물 국채에 대한 어, 입찰이 되게 많았어요. 근데 금리가 높아지면 채권의 가격은 떨어집니다. 근데 왜 채권의 가격이, 어, 이렇게 올라갔는지 어제는 되게 좀 상반된 이슈가 좀 나오지 않았나 좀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래서 시장에서 막 이렇게 생각보다 크게 우려하진 않는 것 같다. 그냥 잠깐 확인만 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요. 어, 그 다음에 또 나왔던 뉴스가 미국에서 이제 인프라 투자 관련돼서 아직 통과가 안 됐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지금 분위기는 기정사실화거든요. 통과된다라고 하는 게. 근데 이제 공화당 입장에서도 아이 그래 민주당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. 이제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어, 좀 견제하고, 야 너네 돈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냐? 야 이거 맞아? 이거 맞아? 이거 맞아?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하나하나씩 체크 좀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시간의 문제지 부양책은 통과가 될 것 같다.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인프라 관련 종목들도 한 번 정도는 더 올라올 수 있지 않나 좀 생각이 좀 들고요. 어, 오늘 오, 우리나라 증시 전망의 제목은 장 후반 변동성 주의라고 제가 적었습니다. 일단은 어제 뭐 여행 관련된 이슈 때문에 여행 관련주들은 좋았지만은 이 선물옵션 만기를 앞두고 물가지수 앞두고 이십이 앞두고 오후장에는 낙폭이 좀 커졌어요. 근데 뭐 그러다 보면 오늘도 뭐 그러겠죠. 특히나 이 선물옵션 만기일은 오후장이 될수록 점점 장 마감과 가까워질수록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어제 진짜로 저것 때문에 장이 안 좋았던 거라고 하면은 오늘도 이제 이렇게 될 것 같고, 어, 일단은 뭐 시장 자체에서 뭐 인플레이션이나 이슈 자체가 아직 있는데, 어, 일단 뭐 시장에서 인플레이션을 이렇게 크게 생각하는 것이 맞는가 생각이 좀 들고, 악재의 수준은 아니고 경기의 수준이다 이렇게 판단을 좀 하고요. 그렇게 물가지수에 왜 이렇게 조심하냐면은, 어, 지난달에 사월달에, 그러니까 오월 초에 발표하는 사월 물가지수 발표할 때 시장이 잠깐 흔들렸어요. 물가가 되게 높게 나와가지고, 그래가지고 어, 그랬던 거기 때문에, 아, 이번에도 조금 좀 이렇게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좀 들어요. 어, 일단은 오늘도 선물옵션 만기이기 때문에요. 일단 수급 자체가 되게 중요하게 보이고, 외국인 수급이 특히 중요하고 오후장에 갈수록 더 중요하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시장 자체에서는 어, 오후장이 될수록 어, 빠질 수는 있겠다. 그렇지만은 단지 수급적인 문제이지, 오후장에 빠지면은 그건 수급적인 문제입니다. 뭔가 악재가 있는 건 아니에요. 선물옵션 만기일이란 특성 때문에 빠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시장 자체에서는 오후장에 너무 중요한 의미 두지 마시고요. 적당한 선만 잘 지키는지만 체크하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 지을게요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따 오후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